CGV 페이스북 친구들아, 그동안 잘 지냈어? 너무 보고 싶다.
우리 사월 이십팔일 CGV 극장 앞에서 만나기로 했었잖아.
설마 약속 잊은 건 아니겠지? <laughs> 에이, 설마.
에이, 설마 잊었겠어.
에이, 아니지.
절대로 늦으면 안 돼. 왜냐면 내가 이렇게 계속 기다릴 거니까.
패친들 정말 많이 기다렸다고. 그리고 문화의 날 할인도 꼭 받기로 약속.
꼭 약속. 그럼 아날로그 감성이 가득한 우리 영화 비와 당신의 이야기 씨지브이에서 꼭 만나자. 안녕.
안녕.
나 같은 사람도 누군가에게 기적이 될 수 있을까?
아날로그 감성의 영화를 오랜만에 본 것 같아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
겨울비가 내리지만 봄비처럼 따뜻하게 느껴지는 영화였습니다.
위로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
올 봄에 꼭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 추천합니다.
비와 당신의 이야기 올 봄에 꼭 추천합니다.
비와 당신의 이야기.